네, 안녕하세요. Play튜브입니다. 네, 오랜만에 방송을 하게 됐는데요. 어, 이번 시간에는 래더맵이 초기화되면서 이천이십사 시즌 일 래더맵이 새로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추가된 맵 중에 저희가 해보지 못했던 오리지널 신규 맵들을 토대로 하나씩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지겠고요. 이번 시간에는 트로이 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시작하는 지점은 센터로 시작했는데요. 우선 테란으로 하는 만큼 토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터렛이 pylon 위치다. 그러면 이제 센터에다가 two gate를 안정적으로 가장 가운데 지을 수 있는 공간이 이쪽이 되겠고요. 이쪽에 뭐 동일하게 테란도 뭐 비비에스가 가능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간략하게 맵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본진은 뭐 한 시, 다섯 시, 그리고 일곱 시, 열한 시가 있겠고요. 이렇게 본진이 있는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또 본진과 앞마당 사이는 평지고요. assimilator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깨면은 대형 유닛이 못 지나가고, 두 개를 깨면은 뭐 ghost, spider mine, scarab 등등만 지나갈 수 있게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자세한 사항은 맵을 검색해 보시거나 뭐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우선 본진 입구 막는 것부터 먼저 이어서 보시면은 이 위쪽 라인은 열한 시, 한 시는 이 튀어라, 튀어나온 이 선, 이 선에 맞춰서 supply depot를 지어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쪽은 붙여서 barrack을 지어주시면 입구가 안 막게 됩니다. 에스씨비가 zealot이라고 가정했을 때 못 나가고요. 마린은 나가지 못합니다. 반면에 응용했을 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아시는 좌barrack 오서플을 하셨을 때는 마린은 당연히 지나가게 되고 에스씨비는 못 나가게 됩니다. zealot은 당연히 못 들어오고 probe도 못 들어오겠죠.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가 될까요? 간혹 가다가 여기는 뭐 센터에 구구 게이트나 two gate를 한 이후에 포지를 이어서 지어서 여기를 zealot으로 깨버리거나 아니면은 photon cannon으로 아예 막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반섬매파를 시켜서 테란이 섬맵처럼 살게끔 해서 토스는 좀 편하게 자유롭게 반섬 그리고 섬 그리고 평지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하는 반면에 테란은 가둬버려서 테란이 불리한 싸움을 할 수 있게끔 시작하게끔 조금 토스가 가난하더라도 입구를 막더라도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zealot은 못 들어오지만 마린은 이렇게 때려주면서 커버를 해줄 수 있는 좌barrack 오서플을 권장드리고요. 저그전 같은 경우에는 또 저글링이 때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구를 막는 것도 괜찮긴 하지만 입구를 막기보다는 최대한 일꾼과 마린으로 커버를 할 수 있고, 네, 커버를 할 수 있고 막아낼 수 있는 컨트롤을 키워서 최대한 유닛으로 zealot과 저글링을 맞아, 막아주는 그런 습관을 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시 완막을 해주면 되겠죠. 다음으로 앞마당 보겠습니다. 앞마당은 command, 그리고 우쪽에 barrack, 그리고 우쪽에 서플. 그래서 좌barrack 우서플과 command barrack을 통해서 마린은 오고 갈 수 있지만 이제 zealot은 못 들어오는 그런 구조가 되겠고요. 가스는 오천 동일합니다. 그리고 벙커는 이쪽 언덕에다가 최대한 붙여서 지어줘야 dragoon과 zealot을 빨리 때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주시고, 일로 오더라도 이제 에스씨비로 커버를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아까 빼먹었는데 본진은 미네랄이 총 천오백짜리가 지금 좀 캐서 그런데요. 아홉 개의 미네랄 오백 원짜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열 개지만 하나는 오백 원이다. 그리고 삼멀티가 있고요. 삼멀티 미네랄 없기 때문에 테란이 조금 괜찮죠. 대신에 가스가 이천이고 미네랄 여섯 개입니다. 탱크로 커버를 어느 정도 해줄 수 있, 있는 환경이고 테란이 좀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 위치인 것 같습니다. 이유는 assimilator가 깨지면은 반섬맵이 되고 섬맵이 되고 좀 불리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정도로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게끔 해놓은 것 같고요. 그리고 조금 나오면은 건물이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조금씩 지어지고 또 아홉 시가 있고요. 아홉 시는 미네랄 여섯 개, 가스 하나, 당연히 가스 이천이고요. 똑같이 반섬, 섬, 평지화로 게임을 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칭적으로 아홉 시, 열두 시, 세 시, 여섯 시가 있고요. 심시티는 아까와 비슷하기 때문에 짧게 보여드리자면 한 시는 똑같이 심시티 해주시면 되겠고, 앞마당은 좌barrack 우서플 그리고 벙커, 다섯 시는 좌barrack 우서플 그리고 벙커, 그리고 이쪽 assimilator 두 개 밑에다가 이번에는 supply depot을 약간 안에 집어넣는 느낌으로 지어주시고 밑뒤에 지어주시면 되겠고요. 또 똑같이 일로 옮기면은 마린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일곱 시도 아까와 유사하죠. command, barrack, 서플, 그리고 언덕 위쪽에 벙커, 그리고 입구는 barrack과 supply depot으로 막아주시면 됩니다. 게임을 임하실 때는 우선 자원이 본진은 많지만 그만큼 앞마당도 금방 마르고, 그리고 트리플도 미네랄이 여섯 개입니다. 그리고 가스고, 가스도 이천이고, 그래서, 그래서 초중반은 자원이 좀 괜찮지만 조금만 가면 금방 말라버리고 선멀티도 금방 가스가 마르고 결국에는 밖에 나와서 멀티를 해야 되는 상황이 펼쳐지게 되겠고요. 그리고 반섬과 섬맵을 유도하는 mutalisk 위주 플레이나 뭐 캐리어 위주 플레이에 테란이 좀 곤혹을 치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좀 중반쯤, 중반쯤까지는 괜찮지만 좀 넘어가게 돼서 토스와 저그가 원하는 대로 플레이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은 테란이 불리해질 수 있는 환경이 있고, 초반에는 좀 쇼부를 막는데 좀 어렵지만 막아내면 중반까지는 괜찮다. 다음은 후반에는 테란이 좀 불리하기 때문에 저는 테란한테는 좀 비추천하고 싶은 맵이고, 컨셉 맵은 개인적으로 테란이 좀 불리하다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번 래더맵에서는 밴하셔서 임하시는 게 좀 더 승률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트로이 맵 설명 및 심시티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